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은 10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치유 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사랑은 온유한 것입니다. 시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은 흰옷 입은 무리들이 주님의 보좌 앞에서 부르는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거듭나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와 같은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야만 이 흰옷 입은 무리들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오래 참고 믿으며 바라며 견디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시편 71편 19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대사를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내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구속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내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말씀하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가 수치와 모한을 당함이니이다. 시편 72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저가 주의 백성을 의로 판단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공의로 판단하리니 의로 인하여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우리는 어렵게 만났습니다. 고독한 길목에서 당신을 소중한 이 만남 나의 가슴을 정말 뜨겁게 하네요. 우리는 주 안에서 만났습니다. 서로가 사랑으로 당신을 소중한 이 만남 우리 사랑이 넘쳐 넘치게 하네요. 안타까운 옛일을 추억 속에 묻어버리고 영글지 못했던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새롭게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같이 같이 시작해요. 서로를 모르고 만났습니다. 외로운 여정에서 당신을 소중한 이 만남 나의 마음을 진정 넘치게 하네요.
시편 72편 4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저가 백성의 가난한 자를 신원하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저희가 해가 있을 동안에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저는 뱀풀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임하리니 저희 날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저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니 광야에 거하는 자는 저희 앞에 굽히며 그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의 섬들의 왕들이 공세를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만왕이 그 앞에 부복하며 열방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저는 궁핍한 자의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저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긍휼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저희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속하리니 저희 피가 그 목전에 귀하리로다.
안타까운 옛일을 추억 속에 묻어버리고 영글지 못했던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새롭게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같이 같이 시작해요. 서로를 모르고 만났습니다. 외로운 여정에서 당신은 소중한 이 만남 나의 마음을 진정 넘치게 하네요. 이제는 서로를 알았습니다. 서로가 필요함을 절실히 소중한 이 만남 우리 사랑을 넘쳐 넘치게 하네요. 우리는 주 안에서 만났습니다. 서로가 사랑으로 당신의 소중한 이 만남, 우리 사랑이 넘쳐 넘치게 합니다. 안타까운 옛일을 추억 속에 묻어버리고 영글지 못했던 모든 것을 다 털어버리고 새롭게 새롭게.